안녕하세요, 단빛 친구들. 자, 오늘은 특별한 셀카 찍는 법에 대하여 비비안 마이어라는 사진작가 소개와 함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비안 마이어는 1926년에 태어난 사진작가입니다. 사생활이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으며 사진을 교육기관이나 동료들을 통해 정식으로 배운 작가도 아닙니다. 가정집에 고용되어 일하던 그녀는 늘 카메라와 함께 뉴욕 도시 곳곳을 촬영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비안 마이어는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사진을 세상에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던 그녀는 2007년 자신의 필름이 보관되어 있던 5개의 창고를 경매에 넘기게 됩니다. 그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사진들은 2009년 비비안 마이어가 세상을 떠난 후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며 2010년 첫 전시회를 열게 됩니다. 비비안 마이어는 특히 자신의 셀카를 많이 촬영한 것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독창적으로 촬영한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을 셀카 위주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에 카메라를 두르고 사진을 찍고 있는 사람이 바로 사진작가 비비안 마이어입니다. 주로 거울이나 쇼윈도에 유리 반영을 이용하여 셀카를 많이 찍었습니다. 또한 사진을 보면 항상 카메라가 목에 걸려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비안 마이어가 얼마나 카메라를 사랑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울이나 유리 혹은 고인 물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도 셀카를 찍고 싶은 마음이 든 적이 있을 겁니다. 우리 단빛 친구들이 찍은 특별한 셀카 사진을 보면서 더 특별한 셀카 사진에 대한 영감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상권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단빛 친구들이 찍은 셀카 사진 중에서 얼굴이 나오지 않은 사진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이용한 셀카 사진인데요. 이 우연승 학생의 사진 작품은 바닷가에 자신의 그림자가 비친 모습을 찍었고, 우소면 학생 사진 작품은 키다리 아저씨 같은 자신의 셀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윤성민 선생님의 작품은 지나가던 그 동네에서 거울을 발견하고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여러분들도 셀카 사진에 대한 특별한 영감을 얻어봅시다. 그리고 밴드의 특별한 자신의 셀카 사진을 업로드해 봅시다. 누구나 찍는 식상한 셀카가 아닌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셀카 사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마지막으로 비비안 마이어의 셀카 사진을 다시 한 번 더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특별한 셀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